제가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, 급하게 제가 너무 몰골이 출근하고 와가지고 정말 그지 같거든요. 몰골이 지금 굉장히 거지 같긴 한데, 몰골이 너무 거지 같지만 너무나 뜯고 싶어가지고 나이키 스투시 제품입니다. 너무 갖고 싶었어요. 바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. 제품 보여드릴게요. 제품은 나이키랑 스투시. 저는 팔 사이즈 샀습니다. 유케이 칠 이백육십 사이즈. 열어보겠습니다. Oh my god. 색깔이 너무 예쁜데? 색 배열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엽죠? 우리 먼지가 나타났습니다. 잘가. 먼지 안녕. 먼지야, 안 돼. <laughs> 잘가. 아, 근데 진짜 역시 이런 본드 자국 진짜 너무 별로예요. 응? 여러분, 끈 이 두 가지가 있다고. 짠. 음, 너무 귀여워. 아, 근데 마감 상태 진짜 어떡할 거야.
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어페니 투 모델이 왔습니다. 그래서 all black을 구매를 하려고 하다가 이 컬러로 구매하게 됐습니다. 뭔가 조금 더 컬러 포인트가 있는 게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 스투시 로고도 이 블루 포인트가 귀엽고 이, 이 에어도 블루로 같이 되어 있어서 블랙이랑 이 베이지 카키 조합이 딱 포인트로 좋을 것 같아서 all black이랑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 에어페니 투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제품 딱 처음 봤을 때 첫 느낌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컬러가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귀엽고 이 스투시 로고 블루가 채도가 막 쨍한 블루가 아니고 좀 낮은 블루여서 이 조화가 진짜 귀여워요. 디테일하게 보면 근데 좀 이게 지금 보이시면 보면 보이죠? 약간 본드 자국. 퀄리티가 막 좋지는 않아요. 확실히 나이키. 근데 왜 항상 이 콜라보 제품인데도 하, 이, 이게 퀄리티 신경을 안 쓰는 거지. 근데 이게 또 퀄리티가 이렇게 안 좋은 게 정품을 인증하는, 바닥에도 똑같은 요런 건 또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제가 이백육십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백육십오를 사도 됐을 것 같아요. 제가 발볼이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한번 신어봤거든요, 방금 좀 전에. 근데 이게 막 신을 때 싹 잘 들어가는 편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좀 힘겹게 팍 이거에 있기는 해도 조금 힘겹게 신어야 되더라고요. 발볼이 있는 편인 사람은. 그래서 이백육십오까지 원래 신는데 크게 신기 싫어가지고 요새는 다시 또 이백육십을 시켰는데 육십오를 시켜도 됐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냥 신겠다. 그냥 귀찮으니 신겠다. 이 저의 의견입니다. 여분끈을 두 가지를 주는데 일단 저는 기본 검정끈으로 쓰다가 나중에 질리면 얘로 한번 바꿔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